오늘은 미간매선을 설명드릴게요. 미간매선 하면 보통 양미간에 세로로 쭉, 그죠? 그리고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양, 요 가로주름, 콧잔등의 주름, 그죠? 요건 이제 나이가 들면서 많이 생기기도 하는데요. 미간주름을 할 때 보통 왜 미간주름이 생기냐 하는데 누구나 다 아시죠? 여기 눈, 눈, 눈 근육을 양쪽으로 이렇게 찡그리는 거죠. 찡그려. 찡그려 생기거나 코라든가 이마를 찡긋찡긋 해서 가로주름도 생기죠. 근데 저희 보통 미간주름은 세로주름, 가로주름 다 치료를 하긴 하는데요. 이제 제가 무시무시해 보이는 이런 모형을 보여드리는 게 징그러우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안륜, 그러니까 눈의 근육, 그죠? 이마 근육, 그죠? 요거를 많이 쓰시는 표정주름에 해당이 된다. 그래서 제가 매선을 할 때는 달랑 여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만 달랑 하는 게 아니에요. 그죠? 이쪽 눈 근육, 눈을, 이마를 찡긋찡긋 하는 것을 이렇게 좀 뭐랄까, 블로킹이라 해야 되나? 매선으로 펴는 거죠. 펴는 거죠. 그러니까 즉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매선을 해서 주름 자체도 훨씬 펴지고 좋아지고 볼륨감도 생기지만 중요한 건 표정을 지을 때 그 근육이 힘이 없어서 금방금방 주름이 생기는 걸 막아준다는 거죠. 매선을 하면 근육에 힘이 생기기 때문에 표정을 쓰시더라도 훨씬 방어가 돼요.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 미간 매선을 하러 오시는 거예요. 궁금한 거 있으면 답글을 한번 달아보세요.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.